안녕하세요. 트럭차차차 정우설입니다. 오늘은 3.5톤 카고트럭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연식은 2014년식으로 현대 이마이티 일반 캡 170마력짜리 차량입니다. 처음 나올 당시부터 일반 카고트럭으로 나와 운행을 하였고, 영업용이 아닌 자가용으로 운행을 하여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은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연식으로 보면 약 7년 정도 지난 화물차이지만 하부 프레임 부식 및 엔진룸 누유되는 곳 없는 화물차이고, 기본 소모품인 앞뒤 타이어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. 그 외 바닥은 바닥 옆면, 뒷문까지 모두 철판으로 보강이 된 차량이고, 외관은 이번에 도색을 마친 차량입니다. 현재 나오고 있는 올뉴 마이티는 일반 캡, 슈퍼캡 적재함 공간이 똑같지만 이마이티는 슈퍼캡에 비해 일반 캡이 적재함 공간이 약 30cm 정도 더 나오니 이 부분은 미리 참고로 하시면 되고, 요것도 지금 30cm가 길게 더 나와 아무래도 일반 그냥 자가용처럼 사용을 한다면 조금 더 짐을 많이 운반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아무래도 뭐 장거리 위주로 운행을 하신다면 당연히 슈퍼캡으로 보시는 게 좋고, 용도에 맞게 사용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미리 확인 절차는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카고 트럭은 정말 크게 볼 게 없는데 엔진룸 및 뭐 하부 부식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, 직접 운행을 해본 결과 미션 2, 3단 걸리는 부분 없고 엔진 소리도 양호한 3.5톤 카고 트럭입니다. 무엇보다 실주행거리는 16만 킬로입니다. 현재까지 약 7년 정도 지난 화물차가 이 정도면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이고, 뭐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엔진 소리도 상당히 조용한 화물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